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 종목 백 점에서 잡아드리는 광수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인벤티지랩 가져왔습니다. 자, 시장 하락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거 뭡니까? 완벽한 주도주로 움직이고 있어요. 자, 오늘 코스피 코스닥 잠깐 살펴보면요. 자, 코스피 일 점 이 퍼센트 하락, 그리고 코스닥도 일 점 삼 퍼센트가 빠지고 있어요. 자, 근데 어떻습니까? 자, 제가 주도주를 판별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십일월 사일자, 십일월 사일자부터, 자, 인벤티지랩 십일월 사일 어딥니까? 여기죠. 여기서부터 오늘자까지. 자, 어떻습니까? 흐름이 요런 식으로 살짝 빠지고 있는 와중에 지수는 빠지는데 오히려 인벤티지랩은 위로 올라가고 있죠. 이런 게 바로 주도주의 흐름이고요. 지수보다 강력한 흐름의 종목을 우리는 항상 주목하셔야 되고, 제가 그런 종목을 자, 여기부터 잡아서 지금 끌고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인벤티지랩 매매 전략 짜드릴 테니까요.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꼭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자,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뭐죠? 댓글까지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보시면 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좀 약한 모습이에요. 자, 제가 요거 올려드렸는데, 자, 실적 경계감 속 엔비디아 역베팅 매도 잇따른 미국 월가 금리 동결 우려에 하락했다, 이렇게 나오는데, 엔비디아 실적이 이제 이십 일 새벽에 나오는데, 자, 그거 관련해서 최근 에이아이 거품이 있기 때문에 이제 기술주, 특히 반도체 관련된 로봇 종목들도 하락을 하고 있지만 오히려, 자, 그러면 우리는 글로벌적인 흐름을 잠깐 살펴볼게요. 일라이릴리 차트 가져왔는데, 요런 식으로 하락 추세를 그리면서 하락 채널을 그리면서 하락하다가 요 기점 추세선 상단을 돌파를 했고, 자, 요 라인 때 역사적인 저항 라인을 돌파하면서 지금 신고가 행진을 보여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최근에 엄청난 양봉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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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봉. 자, 최근에는 옆으로 조금 횡보가 나오고 있지만 요 라인대에서 버틴다는 거 뭡니까? 자, 이 사 거래일 동안 미국 증시는요, 이렇게 하락 파동을 그리고 있었지만 오히려 일라이릴리는 상단에서 버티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십일월 그리고 연말까지는 무조건 바이오다 외쳐드린 이유가 여기에 있죠. 우리는 항상 큰 그림도 같이 살펴보셔야 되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인벤티지랩이 이렇게 엄청나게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자, 제가 십일월 십이일에도 공부방에 올려드렸습니다. 미국 바이오 지수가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를 했다. 자, 그렇다면 바이오죠. 자, 그리고 에이비엘 바이오가 일라이릴리의 기술 이전, 이연상, 그리고 지분 투자까지 받으면서, 자, 시장은 하락하는 와중인데 이 고점 상단에서 계속 버티고 있다. 자, 오늘은 조금 매도세가 나오고 있지만 외국인과 기관들이 이 기술력을 보고 쓸어 담고 요런 식의 강력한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자, 제가 요것도 십일월 사일에 에이비엘바이오 십만 팔천 원에 자, 요 라인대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현재까지 육십 퍼센트 넘는 수익 챙겨가고 있는데, 자, 인벤티지랩도 한번 보세요. 제가 시월 이십팔일에 자, 특급 비만 시그니처로 사만 육천구백 원에 제이의 펩트론의 향기 당장 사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자, 요날 기점으로 해서 자, 시월 이십팔일 요날 기점으로 해서 지금까지 상승세 이어가고 있습니다. 벌써 오십 퍼센트가 넘었어요. 자, 근데 자, 제가 어제도 인벤티지랩 영상 열다섯 시간 전에도 올려드렸고 아직도 싸다 쓸어 담아. 자, 그리고 십만 원 가요 털리지 마세요 요렇게 영상도 찍어드렸고요. 제가 구 일 전에 빅파마가 인수할 종목들 관련 종목들을 제가 정리를 해드렸는데 잠깐 보면요. 자, 제가 요렇게 십일월 팔일부터 자, 요렇게 찍어드렸는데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잠깐 볼게요.
나타나면서 신고가를 경신할 확률이 굉장히 높은 자리입니다. 요거 반드시 관심 종목에 저장해 두시고요.
자, 제가 이때 인벤티지랩 요렇게 올려드리면서 오만 오천 원 부근에서 차트 설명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제가 분봉으로 분석을 해드리면 자, 삼십 분봉입니다. 자, 여기 저항 라인대에서 지속적으로 위아래로 흔드는 모습, 흔들면서 저가가 어떻습니까? 결국에 스멀스멀 저가 라인대를 올려가고 있는 와중이죠. 이러면 삼각수렴이 끝나면 위로 폭발할 가능성이 굉장히 올라가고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인벤티지랩은요, 현재 구간대에서 우리가 어느 정도 돈이 있다면 자, 분할 매수로서 대응을 하시고요. 자, 손절가는 제가 그어드린 약 오만 원 라인대를 이탈을 한다면 우리는 손절 가격대로 설정해 볼 수
자, 제가 인벤티지랩 설명드리면서 요 저항 라인 부근에서 계속 위아래로 흔드는데 저점이 올라간다. 그렇다면 뭡니까? 상승 삼각형이 나오고 제가 손절 라인을 오만 원 라인으로 설정하고 우리는 오만 오천 원 라인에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 라인대가 바로 요 구간인데 제가 오늘 차트 공부도 시켜 드릴 거예요. 자, 보시면 요 라인대에서 이렇게 흔들다가 결국에는 삼각수렴을 완벽하게 만들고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요런 시세가 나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차트도 항상 중요하게 보셔야 된다. 자, 제가 공부방에서 항상 큰 그림 요렇게 파악하고 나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핵심적인 종목을 요렇게 저가 라인 때부터 끌고 가고 있으니까요. 공부방 입장하실 분들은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 삼팔로 일 번 전송하시면 제가 초대 링크 발송 드릴 겁니다. 저는요 항상 시세 초입에서 저점 매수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무료 공부방 활용하셔서 수익 내시길 바랄게요. 자, 제가 차트 공부 시켜 드릴게요. 반드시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 정말 써먹을 때가 많아요. 자, 보시면 인벤티지랩이 여기서 역사적인 신고가 저항 라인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리고 최근에 구월 달에도 이렇게 테스트를 한번 했는데 거래량이 요때 그렇게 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아래에서부터 요만큼 올라왔기 때문에 단기적인 수익률이 높았던 자리, 요런 자리에서는 한 번에 돌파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이렇게 요 최근 부분을 확대해 보시면 자, 다시 한번 개미털기가 나오고 스멀스멀 올라옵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여기 저항 라인 요렇게 아래 오만 사천오백 원 부근의 저항 라인에 도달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거래량이 늘고, 자, 여기를 확대해 보면요. 자, 이평선이 완벽하게 정배열, 그리고 자, 돌파를 시도했지만 밀렸죠. 근데 어떻습니까? 지지를 계속적으로 받아요. 그리고 다시 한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스멀스멀 저점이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죠. 그러면서 완벽한 삼각 수렴이 되고요. 그렇다면 요 라인대에서 거래량만 붙어준다면 돌파가 가능하다는 건데, 그 이후에 거래량까지 붙어주면서 현재까지 올랐습니다. 제가 그래서 오만 오천 원 부근에 여기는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손절가인, 손절가를 약 오만 원 하면은 약 십 퍼센트의 손절 라인으로서 자, 우리가 진입했다고 한번 볼게요. 그럼 현재까지 얼마입니까? 삼십삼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가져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차트 말씀드리면서 손익비, 자, 손실날 확률은 적고 수익날 확률은 높은 자리를 우리는 항상 공략하셔야 되는데, 제가 여기서 추천드리고 못 잡으신 분들 영상에서 제가 여기서도 추가로 말씀을 드렸어요. 요 라인 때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은 항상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셔야 제 영상이 계속 보이면서 놓치지 않고 시청하실 수 있겠죠. 자, 근데 제가 자, 영상 보시는 분들 위해서 선물 종목 하나 말씀드릴게요. 자, 요것도 꼭 집중하시고 공부방에서도 추천을 나갔던 종목인데, 자, 기존의 비만 치료제 대장으로 움직였었던 펩트론인데, 자, 요 구간대에서 지속적인 하락세가 나오면서 많은 개미들이 털렸고요. 최근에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뭐다? 지금 제가 여기 삼십, 삼십이만 원 라인대에 저항 구간에 이렇게 선을 그어놨어요. 요거를 제가 삼십 분 봉으로 다시 바꿔서 보면 자, 어떻습니까? 이렇게 저항 라인이 있고 그 위에 저항은 여기인데, 이 저항 라인 부근에 도달했는데 오히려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버티고 있다. 이거 뭡니까? 왜 버팁니까? 여기 개미들이 얼마나 많이 물려 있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요것들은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흐름이고 우리는 항상 요런 것들에 주목을 하셔야 된다. 자, 저는 또 공부방에 십일월 칠일에 미리미리 펩트론 이십팔만 팔천 원에 이렇게 편입을 시켜드렸어요. 해당 라인대 어딥니까? 여기서 갑자기 자, 이 부근에서 이렇게 위아래로 흔들어 대면서 마지막 꼬리로서 개미털기가 끝나고 갑자기 거래량이 붙은 날, 자, 언제입니까? 십일월 칠일입니다. 제가 이십팔만 팔천 원대 요 라인대에 추천드려서 현재까지 가져오고 있는데, 자, 지금도 완벽한 맥점이에요. 제가 말씀드렸죠. 저항 구간에서 자꾸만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데 저점은 어떻습니까? 계속 높아지고 있어요. 자, 이런 뭡니까? 결국에는 이 삼각수렴을 완벽하게 끝내고 나서 거래량이 터져 준다 하면 요거 돌파하면서, 자, 일봉으로 넘어가서 보면 요런 때에서 거래량이 붙으면 요런 식의 캔들 하나, 장대 양봉 하나만 나온다면 앞에 있는 역사적인 신고가 저항 라인을 돌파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거예요. 근데 뭡니까? 이 펩트론은 일라이 릴리한테 자, 평가 계약을 체결하면서 현재 시장에서 본계약이 터질 거라는 기대감이 남아 있어요. 제가 이 펩트론 영상도 자, 제가 최근에 요렇게 십 일 전 수급 들어올 때부터 찍어 드리면서 드디어 움직인다 하면서 증시 폭락에도 자꾸만 버티는 이유, 강한 흐름이 나온다는 거죠. 제가 어제도 영상 올려드렸어요. 급락하면 쓸어 담아라. 제가 어제 영상에서는요 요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세력들이 요 구간까지, 개미들이 물려있는 구간까지 너무 쉽게 평탄하게 올라왔어요. 그렇다면 이제 개미를 떨구기 위해서 요런 식의 급락이 나오면서 V자로 말아 올리는 흐름이 나올 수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약 이십구만 원부터 이십팔만 요 라인대에 갑자기 급락세가 나온다. 요러면 우리는 반드시 저가 매수 기회로 활용하셔야 우리가 수익 낼 확률이 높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오늘도 짚어드릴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펩트론도 우리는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이 흐름을 유심히 관찰할 필요가 있죠. 시장 하락에도 올라간다. 그리고 시장 하락인데 버틴다. 이거 뭡니까? 결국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제가 요렇게 인벤티지랩 그리고 펩트론 차트 비교해드리면서 우리가 요런 신호들로 미리미리 상승할 종목들을 파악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자, 주식은요 항상 요런 여러가지 근거들이 맞물리고 시황까지 딱 맞아 떨어졌을 때 우리가 이렇게 추천이 나가고 매수가 나가고 여기가 고점이 아니고 이 추세를 먹는 이런 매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시세 초입 저점 매수고 그런 걸 광수가 완전 전문가죠. 자, 저 믿고 수익 내실 분들은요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일 번 전송하시면 제가 바로 초대 링크 발송 드릴 겁니다. 자, 항상 공부방에서 실시간 타점 말씀드리고요. 제가 영상에서 이 큰 그림을 항상 파악을 시켜드려요. 제 영상도 보시고 공부방에 들어와 계셔야 완벽한 매매가 가능하다는 걸 반드시 인지하시고 여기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중요한 사실 하나 말씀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 많이 없는데, 자, 보신 분들은 요런 이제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나올 수 있다는 걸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펩트론은요 현재 아니 인벤티지랩은요, 현재 유통 물량이 구백구십만 주예요. 근데 이 구백구십만 주가 다른 종목이라면 모르겠지만 우리 바이오 섹터에는요, 요거보다 더 큰 거래량, 유통 물량이 필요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자 지투지바이오, 디앤디 파마텍도 제가 공부방에 잡아드렸잖아요. 근데 둘 다 뭘 했습니까? 무상증자를 했어요. 자, 근데 펩트론도 인벤티지랩도 이 베링거 링겔하임의 또 기술 이전 그리고 같이 계약을 체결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 유통 물량 자체가 적다는 거예요. 그리고 시장에서 이 바이오, 특히 비만 치료제 관련된 종목들의 이 무증 랠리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펩트론 인벤티지랩도 어우 자꾸 헷갈리네요. 자, 인벤티지랩도 무상증자가 나올 수 있다는 사실. 무상증자는 뭡니까? 시장에서는요 항상 호재로서 받아들여요. 그리고 권리락이 나오면, 자, 제가 앞전에 디앤디 파마텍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주가가 가벼워집니다. 그러면 세력들이 추가적인 시세를 만들기가 굉장히 편해져요. 돈은 더 적게 들면서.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인벤티지랩의 무상증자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저점 매수 그리고 맥점 매수가 필요한 것이고, 고가에서 따라 사면 이 흔들기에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부방 입장하시고 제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이 추세적인 대세 상승 시세를 모두 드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셔야 제가 영상 인벤티지랩 영상 계속 찍어 드릴 수 있겠죠. 자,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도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좋은 종목 맥점에서 잡아드리는 광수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주도주를 시세 초입에서 저점 매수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오늘 말씀드릴 텐데요. 반드시 집중하셔서 요 포인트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첫째, 거래량을 주목하라. 갑자기 없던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가 나오는 종목을 우리가 관심 종목으로 넣어야 되는데요. 자, 기관과 외국인이 갑자기 동시에 순매수세를 보이는 종목, 갑자기 매집을 시작을 하는 거죠. 요런 포인트. 자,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오월 십이일이죠. 두산에너빌리티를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자, 여기 네모친 구간입니다. 해당 구간 보시면, 자, 오월 십이일자죠. 삼만 원이 살짝 고가 기준 넘은 요 라인대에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집중하세요. 자, 그동안에 거래량이 없다가 조금씩 거래량이 늘어나는 모습 보이시죠? 그러면서 저점 구간이 지속적으로 꾸준히 올라가는 모습 확인되실 텐데요. 자,
요 구간이 중요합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가 그동안에 없던 거래량 증가와 함께 특정한 저항 라인대를 만든 모습 보이시죠? 그러다가 개미털기가 한번 나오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제가 표시를 한 구간 보시면 이동평균선이 요렇게 모인 흐름 보이시죠? 그리고 요 저항 라인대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요 구간, 요 구간대는 저항 라인이 되겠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요렇게 캔들이 올라가면서 오 일 이동평균선, 십 일 이동평균선에서 지지세가 나오면서 하락이 약해진 모습 보이시죠? 여기 앞전에는 V자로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을 하다가 올라왔는데 이 저항 라인 부근에서 강력한 누군가가 매수를 하는 흐름으로서 요렇게 캔들이 버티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 구간인데요. 제가 요런 흐름을 포착을 하고 요렇게 오일선에 올라타는 흐름, 강력한 이제 매수세가 유입이 된 걸 포착을 하고 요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동안 없던 거래량, 그 다음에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요렇게 강하게 버티는 흐름, 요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자, 여기 또 보시면 자, 해당 저항 구간에서 수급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날짜 보시면 사월 이십오일부터 약 제가 추천드린 오월 십이일까지 한번 보시면 자, 여기입니다. 요 구간이죠. 자, 여기 보시면 기관과 외국인이 꾸준한 양매수세, 순매수세 이렇게 매집 흐름 보이시죠? 개인들은 다 매도하는 흐름, 요런 구간에서 버틴다. 잘 버티고 올라가려고 한다. 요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집중하시고요. 캔들을 주목하자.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하락하지 않고 버틴다. 조금 전 두산 에너빌리티 흐름도 동일했었죠. 자, 또 보시면 자, 다음 종목은 한화오션입니다. 제가 이십사 년도 십이월 이십삼일자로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십이월 이십삼일 디에스 미친 특급 시그니처 추천주 한화오션 보이시죠? 자, 해당 라인 요 구간입니다. 확대해 볼게요. 요 구간이죠. 자, 요 구간 보시면 그동안 거래량이 굉장히 약했다가 갑자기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 확인되시죠? 자, 그리고 요렇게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진 라인까지 요렇게 올라온 모습 보이시죠? 조금 더 확대해보면요. 자, 요렇게 저항 구간이 있고 엄청난 거래량, 그리고 동일하게 개미털기가 나오고, 자, 여기 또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동평균선이 요렇게 모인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요렇게 노란색 오일선 그리고 십일선 요렇게 단기 이평선에 올라타는 모습 확인됩니다. 자, 저는 여기 보시면 십이월 이십삼일자로 고가 기준이 삼만 육천백오십 원이네요. 자, 해당 구간에 추천드려서 이백사십 퍼센트가량의 폭발적인 수익을 드렸는데요. 자, 이 종목이 보시면 요런 식으로 폭발적인 시세가 나오는 게 보이시죠? 자, 쭉쭉 갑니다. 더 크게 볼게요. 자, 요렇게 엄청난 대시세를 시세 초입에 잡는 방법입니다. 요렇게 이백사십 퍼센트의 엄청난 수익률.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집중 끝까지 하시고요. 이평선을 반드시 주목해라. 여러 가지 이평선을 요렇게 모아가는 구간, 선정리를 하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이평선을 수렴을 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단기 이평선에 올라탄다. 갑자기 단기 이평선에 올라타는 흐름이 나온다면 주목하셔야겠죠. 자, 다음 종목은 에이치제이중공업인데요. 제가 요 구간에 추천을 드려서 한 달 반 만에 이백오십 퍼센트 세 배가 넘는 수익률 선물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칠월 이십팔일자로 무료 추천주 에이치제이중공업 오전 여덟 시 반에 드렸었죠. 자, 에이치제이중공업 차트 잠깐 보시면 거래량이 아예 없던 소외 종목인데 갑자기 바닥 구간에서부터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 보이시나요? 세력의 매집이 시작된 걸 먼저 확인할 수 있고요. 갑자기 거래량이 증가하는 종목이 발견되면 일단 관심 종목에 넣어두세요. 자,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일 차 시세가 한번 나왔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요렇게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던 구간 보이시죠? 요게 이제 추가적인 저항 라인으로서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자, 요 구간에도 저항을 한번 받는 모습 보이시죠? 근데 또 보시면 요 구간에서 자, 요 구간에서 저점을 살짝 깨지만 V자로 바로 말아 올리는 세력이 확인이 되는 모습이 나오고, 그 중간에 보시면 자, 요렇게 단기 박스권이 만들어진 모습 보이실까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보면 큰 박스권이 생긴 거죠. 이해가 좀 되시죠? 자, 여기서 확대를 해보면 그동안 저항을 한 번, 두 번, 세 번 받았던 단기 박스권 저항 라인을 갭상승을 시작하면서 요날부터 요렇게 오 거래일 동안 오일선의 지지를 받는 거 보이시죠? 여기 주황색 선은 십일선인데요. 아래 꼬리로 살짝 찍고 바로 반등하는 요런 흐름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보시면, 자, 제가 색깔을 다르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동평균선이 요렇게 모든 이동평균선이 수렴한 모습 보이시죠? 요렇게 선정리를 한번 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 종목이 제가 요날 추천드려서 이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이 난 종목인데요. 자, 쭉쭉 보시면 요런 식으로 엄청난 시세가 나온 종목입니다. 자, 저는 또 팔월 이십팔일자로 에이치제이중공업을 추가적으로 두 번 추천드렸는데요. 자, 해당 라인은 자, 다시 한번 이 차 상승 랠리가 나오는 요 구간이죠. 고가 기준 만 오천오백 원 정도 되네요. 자, 이만큼 제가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 핵심 매수 포인트 기억하시고, 자, 반복하면 처음엔 다 어렵죠. 근데 항상 주식시장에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연습하시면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영상 보시면서 이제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세 가지 포인트 최대한 쉽게 설명드렸다고 했는데 이해가 조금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주도주 핵심 매수 방법, 저점에서 매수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자, 물고기 잡는 방법도 좋지만 아직은 살짝 이해가 안 되고 아리까리하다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죠. 자, 광수야, 네가 먼저 물고기 좀 잡아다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영상 하단에 댓글란 확인해 보시면 실시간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입장 신청이 가능하니까요. 요 댓글란 확인하시고, 자, 주식시장에는 항상 기회가 있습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차근차근 배워나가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여기 슈퍼개미로 가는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요. 입장 신청하시면 제가 바로바로 링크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주도주를 우리는 항상 시세 초입에서 저점 매수를 해야 큰 수익 내는데 도움이 되겠죠. 제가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핵심 포인트는요. 거래량, 캔들, 이평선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갑자기 없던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 그 다음에 기관과 외국인의 매집 흐름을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강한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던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주가가 하락하지 않고 버티는 모습이 확인된다면 관심 종목에 반드시 넣어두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동평균선을 수렴한다. 여러 가지 선을 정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동평균선을 한번 모았다가 단기 이동평균선에 올라타는 흐름, 이 올라타는 흐름은 서퍼들이 파도에 올라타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쉽겠죠. 자, 오늘 이렇게 제가 핵심 포인트 세 가지 쉽게 요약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잘 숙지하시고 은퇴 없는 주식시장에서 큰 수익을 꼭 챙겨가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